안녕하세요. KCC드림창호 대표 박정현입니다. 저희가 지금 샷시 이제 시공 현장에 나와 있는데, 아, 여러분들은 샷시 시공할 때 가장 눈여겨보시는 부분이 어떤 부분일까요? 아, 어떤 분들은 뭐 케이씨씨 뭐 정품 자재를 사용했는지, 어떤 분들은 또 폼이 제대로 쌌는지, 또 어떤 분들은 실리콘 작업이 제대로 됐는지 아마 여러분들이 눈여겨보시는 포인트들이 있을 텐데요. 케이씨씨 정품 자재를 사용하는 건 좀 기본이죠. 예, 그건 당연히 해야 됩니다. 어, 백 퍼센트 보강재 다 들어가야 되는 거고, 그 이후에 폼 작업과 실리콘 작업에 따라서 그 시공팀의 그 시공 퀄리티가 결정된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폼을 얼마나 꼼꼼하게 쏘느냐, 예, 저희 같은 경우에는 폼을 세 번에 나눠서 쏘고, 폼 쏠 때는 반드시 물을 뿌려야 된다는 거는 저희가 영상을 통해서 여러 차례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폼 작업을 거쳐서 마무리하는 게 이제 실리콘 작업이거든요. 그래서 실리콘 작업은 소비자분들이 그 시공팀이 어느 정도 실력인지를 확인할 수 있는 가장 어, 확실한 그 척도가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아, 저희 드림창호 시공팀 같은 경우에는 실리콘을 두 종류를 씁니다. 어떤 종류를 쓰냐면요, 제가 이렇게, 어, 보시기에는 잘 모르실 텐데, 어, 이렇게 두 종류가 있는데, 어, 여기 보시면은요, 하나는 변성 실리콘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친환경 제품을 저희가 쓰고 있고요. 또 하나는 이제 저희가 가장 흔히 쓰이는 요 실리콘 제품입니다. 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실리콘을 사용할 때는 결론적으로 얘기하면은 실내, 그러니까 발코니 쪽 내부 쪽은요, 변성 실리콘을 사용하는 게 좋고요. 이 실-, 변성 실리콘 말고 요 일반적인 실리콘은요, 외부 쪽에도 써도 되고 안쪽에도 써도 됩니다. 네, 하지만 변성 실리콘은 바깥쪽에 쓰면 안 됩니다. 그러니까 외부에 쓰면 안 되는 거예요. 변성 실리콘은 발코니 내부에서만 사용해야 됩니다. 자, 그럼 이 두 제품이 어떤 차이가 있느냐 하면, 결론적으로 얘기하면요, 변성 실리콘을 쓰고 페인트 작업을 하시면요, 그 페인트가 실리콘 위를 다 덮어버립니다. 그러니까 보통 탄성 코팅도 많이 하시잖아요. 그 할 때 변성 실리콘을 써야지만 더 마무리가 깔끔하게 나온다는 거죠. 변성 실리콘이 아닌 이쪽에 있는 실리콘을 쓰게 되면요, 이건 페인트를 먹질 않아요. 그래서 실리, 어, 페인트 그 상태로 페인트 칠을 하게 되면요, 그냥 실리콘의 하얀색 그대로 드러나는 거죠. 그러니까 페인트 작업이 없을 경우에는 일반적인 실리콘을 쓰는 게 더 유리합니다. 하지만 페인트 작업이 있는 경우라면은 내부 발코니 쪽에는 꼭 변성 실리콘을 써주세요 라고 요청을 하셔야 됩니다. 예, 왜냐하면은 요청을 따로 하지 않은 경우에는요, 여기 변성을 쓰지 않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그럼 왜 변성을 쓰지 않느냐? 일단 금액적으로도 변성이 약간 고가 제품이기도 하고, 또 중요한 이유가 변성 실리콘이 이 헤라질이라고 그러죠? 예, 헤라질이 좀 어렵습니다. 이게 성질이 일반 실리콘보다 좀 묽어요. 그러니까 요 변성 실리콘으로 작업하는 게 굉장히 조금 어렵습니다. 그러니까 실리콘이 좀 서투신 시공팀이라면, 아니면은 조금 이제 실리콘에 자신이 없는, 없다면은 변성 실리콘을 작업하는데 약간의 조금 문제가 있거나 마감이 깔끔하게 안 나오는 경우들이 발생한다는 거죠. 하지만 저희 드림창호 같은 경우에는 외부 바깥쪽은 저희가 일반 실리콘을 쓰고, 발코니, 그러니까 페인트를 칠하는 경우에는 변성 실리콘을 쓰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저희 같은 경우는 항상 소비자분들한테 페인트 작업이 있는지를 저희가 여쭤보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변성 실리콘이 필요한 곳에는 변성 실리콘을 해드리고 있고요. 어, 지금처럼 전체 인테리어가 아닌 거주 세대 같은 경우에는 페인트를 안 하시는 경우들이 있어요. 예, 그런 데는 변성 실리콘보다는 예, 요 일반 실리콘을 저희가 사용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페인트 작업이 있느냐 그러면 변성 실리콘, 페인트 작업이 없다 그러면 일반 실리콘을 사용하시는 게 더 좋다는 거 좀 기억을 해주시고, 마지막으로 저희가 지금 여기는 변-, 내부는 저희가 변성 실리콘 작업을 했는데, 보시면은 주황색으로 이 마스킹 테이프라 그러죠. 저희가 이, 이 실리콘 작업을 하는 곳에는 이 마스킹 테이프를 한쪽만 아니라 양쪽을 저희가 다 붙입니다. 지금 천정도 지금 안쪽도 다 붙였던 것을 지금 이제 저희가 일부 제, 아, 작업 제거하는 과정 속에서 지금 영상을 찍고 있는 건데, 양쪽으로 저희가 테이프를 다 붙여요. 요 상부를 한번 보시면은, 네, 이런 식으로 양쪽을 다 이, 이 마스킹 테이프를 저희가 붙인 후에 실리콘 작업을 합니다. 이렇게 해야지만 실리콘이 마감이 깔끔하게 나와요. 근데 이 작업이 굉장히 시간이 많이 먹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안 하고 한쪽만 붙여서 작업을 하는 시공팀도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저희는 시간이 좀 걸리다 할지라도 깔끔하게 저희가 작업을 하기 위해서 이렇게 양쪽으로 마스킹 테이프를 붙여서 이렇게 실리콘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자, 결론적으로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릴게요. 변성 실리콘은 발코니 내부, 즉 페인트 칠을 하는 곳에는 변성 실리콘이 들어가야 된다는 거 꼭 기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드림창호는 저희는 케이씨씨 본사에서 인증하는 우수 업체이고요. 백 퍼센트 케이씨씨 정품 자재, 백 퍼센트 보강재, 또 저희 시공 퀄리티도 최상의 시공 퀄리티로 소비자분들을 찾아뵙고 있습니다. 아, 샤시 교체가 고민이시거나 어, 궁금하신 점이 있으면은 저 연락 주시면은 언제든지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은 여러분들이 좋아요, 예, 구독 눌러주시면 다음 영상 제작하는데 조금 더 힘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